GRE 문제적 어휘 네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discern이라는 단어를 공부해 볼게요. 자, 이 단어의 어원은요, apart의 뜻을 가진 dis와 그 다음 separate의 뜻을 가진 cenere가 결합을 했대요. 그래서 이 단어는 뭐냐면 따로따로 구별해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definition은요, to perceive with the eyes. 눈을 가지고서 인지하다, detect, 알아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I discern a figure in the darkness. 나는 어둠 속에서 어떠한 형상을 알아봤어요. We discerned the ship through the fog. 우리는 안개를 뚫고 오는 배를 인지했어요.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는요, to recognize as distinct. 별개의 것으로 인지하다, distinguish, 식별하다, 분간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He was able to discern right from wrong. 그는 옳고 그름을 구별할 수 있었어요. I discerned some coldness in their welcome. 나는 그들의 환영에서 어떠한 차가움을 느꼈어요. 이런 뜻이죠. 여러분, 이 단어는 동사 말고도요, 파생어들이 모두 다 기출이 됐는데 그 파생어들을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첫 번째, 명사형으로 discernment, the ability to judge well, 잘 판단하는 능력, 안목, 통찰력 이런 뜻이죠. The discernment to know true friends, 진짜 친구를 알아보는 통찰력. 자, 형용사로 discerning, showing a good judgment, 좋은 판단력을 보여주는, 이걸 뭐죠? 안목 있는, 통찰력 있는 이런 뜻이죠. A discerning audience 하면 안목 있는 관객들. 자, indiscernible, able to be perceived, 인식할 수 있는 이란 뜻이죠. A discernible difference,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차이 이런 말이고요. 반대말도 기출이 됐어요, 여러분. Indiscernible, unable to be perceived, 인식할 수 없는 이란 뜻이죠. An indiscernible change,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변화 이런 뜻이죠. 자, 이 모든 단어가 지금 기출이 됐으니까 다 기억해 두시고요. 이제 연습 문제 풀어볼게요. Researchers should welcome the flaws in their hypothesis being blank their colleagues. 자, 연구자들은 그들 동료에 의해서 그들 가설의 흠이 blank 되어지는 걸 환영해야 합니다. As the rejection of a theory allows its creator to produce more accurate one. 자, 우리 이론의 거부는 창조자가 더 정확한 이론을 만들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 근거 잡아볼게요. 여러분, 우리 rejection이 일어나려면은 뭐가 감지가 돼야 돼요? flaws가 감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빈칸에는요, discerned 이게 들어가고요. 동의어로서 discovered 이 단어가 나왔어요. 다시 읽어보면 연구자들은 동료들이 자기 가설의 흠을 발견하는 걸 환영해야 한다. 왜냐, 이론의 거부는 더 정확한 이론을 만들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다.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Although in the past, 과거에는요, artists were justifiably regarded as the most blank viewers of their peers' creation. 예술가만이 동료의 창작물에 어떠한 어, 관객으로 인, 인지가 되어졌다. Today, 오늘날에는 critics, curators, and even collectors also shape artistic taste. 어, 비평가도 기획자도 수집가도 예술적 취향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근거 찾아보겠습니다. Although를 사이에 두고 앞뒤 반대말이 나와야 돼요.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Past와 today. 저는 이걸 뭐라고 부르느냐면 시간의 대조라고 부르거든요. 과거와 현재는 반대되는 양상을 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에는요, 비평가도 기획자도 수집가도 예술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럼 과거에는 아니었죠. 어, 기획자나 비평가는 만들어낼 수가 없었단 말이야. 그럼 과거에는 예술가만이 예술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예술가만이 동료들의 통찰력 있는 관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discerning 이 단어가 되고요. 동의어로 perceptive 이 단어가 나왔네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면 과거에는 예술가만이 동료 창작에 통찰력 있는 관객으로 여겨져 왔는데 오늘날은 비평가도 기획자도 수집가도 예술적 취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A telescope in space, 우주에 있는 망원경들은 free from the interference of Earth's atmosphere, 얘들은 대기의 방해로부터 자유로운데 대기의 방해를 받지 않는데 can detect ultraviolet and infrared signals, 얘들은 뭐 자외선도 적외선도 탐지가 가능하다. That are obstructed by Earth's atmosphere, 지구 대기에 의해서 차단이 되어지고 thus blank to those observing from the ground, 지상에서 관찰하는 망원경에 의해서 blank 되는 시그널들이라고 했어요. 자, 근거 찾아볼게요. 지금 space와 ground의 양상이 달라요, 여러분. 자, space는 대기의 방해가 없어서 detect, 감지가 일어나는데 우리 ground에서는요, 우선 대기에 의해서 obstructed, 차단이 됐어요. 그럼 여러분, 관찰이 되겠어요? 감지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indiscernible이 되겠고요. 동의어로 imperceptible 이 단어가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우주 망원경은 대기의 방해를 받지 않는데 얘들은 뭐 지상에서 대기에 의해서 차단이 되어지고 지상에 있는 망원경들이 관찰하지 못하는 자외선, 적외선도 우주 망원경은 관찰을 할 수 있더라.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단어 점검해 볼게요. discern은요, 따로따로 구별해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일 번 눈으로 구별하다, 식별하다. 이 번 차이를 구별하다, 식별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파생어들 discernment, 안목, discerning, 안목 있는, discernible, 인식할 수 있는, indiscernible, 인식할 수 없는 이 단어들이 모두 다 기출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지금 제가 하이라이트한 detect 앞에 discover라는 단어도 있었죠. 그리고 perceptible, imperceptible 이런 단어들이 짝으로 같이 기출이 되어 있으니까 함께 기억해 두세요.
오늘 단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